광주시가 5.18 민주화운동 기록관에서 광주 민주역사의 위상을 정립하고 방향을 설정하기 위한 민주역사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20일에 열린 토론회는 광주의 민주역사에서 주목받지 못한 근현대 민주화 운동 역사를 총망라해 미래 세대에 계승 공유할 방안 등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토론회는 역사학자인 신주백 성공회대학교 교수가 좌장을 맡았고 교수, 연구원 등이 동학 및 호남 의병 역사, 광주 학생 독립운동과 3.1운동 등 4개 분야의 주제를 발제했으며 이에 관한 활발한 토론이 오갔습니다.
광주는 역사의 고비마다 정의를 위해 앞장섰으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끌어온 민주인권 평화의 도시입니다. 토론회에서 도출된 좋은 의견을 토대로 광주 민주역사 정책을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토론회가 동학 농민운동부터 근현대 민주화 운동까지 규모 있는 사회 변혁운동으로 이어진 광주 정신의 의미를 되새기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광주 민주역사 계승 방안 등을 논의하는 자리가 지속적으로 마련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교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향입니다.